안녕하십니까. 부산택시 유튜버 기장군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부산에서 우버 가맹택시를 하시고 계신 우리 개택 형님들, 법택 형님들, 자, 15군데 콜 포인트 영업 노하우죠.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또 일부 기사님은 왜 이런 걸 알려주냐, 영상을 올리냐 이런 소리도 할 것인데, 어차피 택시야 손님이야 아다리 복불복이니까, 그래도 복불복인데도 그나마 우버를 더 활용할 수 있게, 더 손님을 잡을 수 있게 제가 오늘 영업 노하우라고 하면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제가 오늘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5군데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제 부가 설명까지 같이 있으니까 천천히 그냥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돌려서 보십시오. 그리고 이 컨텐츠가 정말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좋아요와 댓글 정도는 기본적으로 남겨주십시오. 이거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공항부터 일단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항을 손님을 모시고 왔다. 근데 택시 줄이 막 거의 지금 제가 서 있는 구간이죠. 이제 이 구간이 택시가 앞에 상당히 많다는 거죠. 최소 60대 이상. 이 정도 있어도 뒤에서 줄 서십시오. 왜? 나는 우버 가맹이니까. 우버 가맹은 일단은 공항에 들어오시면은 손님을 내려주시고 택시가 줄발이가 아무리 많다 뒤에 일단은 서세요. 서고 이 줄발이로 해서 나갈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콜을 잡아서 나갈 생각을 하십시오. 일단은 지금 현재 제가 보니까 공항에 75대, 그죠? 100대가 넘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100대가 넘는 차량이 있어도 국내선이나 국제선이나 비행기가 들어오면은 일단 국내선 같은 경우는 카카오가 많이 뜨겠죠. 근데 국제선 같은 경우는 거의 승객들이 택시 승강대를 이용하는 승객도 많겠지만 우버 콜을 부르는 외국인들이 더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택시가 많다고 해서 줄발이로 나갈 생각 하시지 마시고, 택시가 많은데 아유 나는 빠르게 탈출해야겠다 그러지도 마세요. 우버 가맹택시 기준입니다. 일단은 여기 있으면은 출발해서 40분에서 나갈 거 거의 한 20분이면 콜 받고 나갑니다. 저는 거의 그렇게 해서 나갔고요.
이제 줄이 많더라도 공항에서는 웬만해서는 내가 우버 가맹이다 그러면은 줄을 서서 대기를 하세요. 콜을 받고 나가세요. 거의 90% 확률로 줄발이보다 콜로 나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단 국내선에 대기하시지 마시고 국제선에 대기하십시오. 그리고 국제선에 보시면은 좌측에 1차선, 지금 제 앞에 있는 차가 2차선, 이 옆쪽에 3차선, 총 택시 승강대는 이렇게 3차선이 있는 거 다 아시고 계시죠? 2차선에 서십시오. 빠져나가기 좋게. 자, 일단은 공항이 1번입니다. 자, 2번. 2번은 이제 영도 쪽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내가 손님을 태우고 흰여울마을로 갔다. 영도 흰여울마을 갔는데 거기서 그냥 빈차로 그냥 뭐 남포동이나 이렇게 가시지 마시고 뭐 중리 쪽이나 근처에 일단은 차를 주차 카메라 없는데 대기를 하고 기다리십시오. 거의 20분 안에 콜이 터집니다. 콜 터지는, 흰여울에서 콜이 터지는 확률은 반반인데 일단 뭐 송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거의 해운대 광안리가 또 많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흰여울 영도 쪽에서는 흰여울, 중리, 태종대 손님을 모시고 갔다. 무조건 주차 카메라가 없는 데서 대기를 하십시오. 그러면은 거의 20분 안에는 콜이 터진다. 뭐 공항에 뭐 40분 대기해서 뭐 타산이 나오나? 뭐 20분 대기해서 타산이 나오나? 아, 우리 택시들은 낮 시간대 시간당 2만원 밑으로만 안 내려가도 선방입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해운대, 자, 해운대 방면입니다. 자, 해운대는 딱 출발이 설 때는 딱 두 군데입니다. 다른 데 서지 마세요. 자, 미포 해변열차 정거장, 그 운행하시다 보면은 저 택시 출발이 서가 있는데 있죠. 그냥 택시가 10대가 있어도 그냥 대기 타고 있으십시오. 거의 거기서는 부산역, 감천문화마을, 영도, 송도 많이 뜹니다. 거의 한 이 관광지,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는 관광지 기준인데, 자, 해운대는 청사포, 일단은 미포에서 택시가 많아도 그냥 출발이 서라. 그리고 미포 앞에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가 7분이니까 그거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가능한 한 택시를 앞으로 바짝바짝 뒤에 똥꼬 쪽으로 해가지고 바짝 붙이십시오. 그러면은 일단 카메라는 안 찍힙니다. 자, 해운대에서 첫 번째는 미포. 자, 두 번째는 청사포. 자, 청사포는 택시가 별로 많이 없어요. 많이 있을 때도 있는데, 청사포에서도 일단은 사하구 쪽으로 감천문화마을, 송도 케이블카, 부산역 여기도 많이 뜹니다. 여기도 일단은 무조건 줄발이 들어가십시오. 그러면은 거의 카카오보다 우버 뜰 확률이 높습니다. 자, 우버 가맹 기준으로 설명을 하는 거니까 잘 들으십시오. 그러니까 해운대에서는 미포, 청사포 이 두 군데입니다. 그리고 해리단길도 있어요. 해리단길 쪽에서도, 근데 해리단길에는 제가 올해는 안 했는데 해리단길에도 한 20분 정도 계셔도 콜이 들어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기장 동부산 이쪽입니다. 자, 첫 번째 용궁사. 용궁사 한 번씩 요새 들어가 보시면은 낮 시간대 들어가면 막 줄발이가 거의 막 최소 15대, 20대씩 있어요. 아, 차가 너무 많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턴 해가지고 밑에 스카이라인 루지로 내려가십시오. 루지 쪽에서도 길방으로 태울 수도 있고 거의 우버로 나갑니다. 자, 용궁사 같은 경우도 뭐 줄발이가 한 20대가 서 있다. 그냥 서도 됩니다. 거의 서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용궁사에서 카카오보다는 우버가 더 콜이 많이 들어옵니다. 한 번씩 이렇게 카카오 가맹이신 분들 한번 보시면은 뭐 송도나 관광지 쪽에서 보면은 제일 먼저 빠져나가는 게 우버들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말하는 관광지 자체들이 거의 외국인들이 다 다니는 관광지들이잖아요. 자, 용궁사에도 줄발이를 일단 서도 됩니다. 한 20, 30분 서도 뭐 감천이나 부산역이나 저쪽으로 빠져나가려면은 시간당 25,000원 나오니까. 자, 용궁사. 그 다음에 2번에 송정역. 두 번째는 송정역. 송정역 해변열차 여기도 그냥 마음을 비우고 있으면은 용궁사, 거의 송정역에서는 거의 100% 루지 아니면 용궁사입니다. 손님이 없을 때는 여기서도 대기하는 게 좋다. 그리고 자, 용궁사나 이런 데서 있다 보면은 철마의 아홉산 숲이라고 이제 가시는 손님들이 있어요. 제일 좋은 코스죠. 바로 뭐 오시리아로 고속도로 타고 바로 가면 되니까. 그래, 아홉산, 철마까지 아홉산 숲까지 손님을 모셔다 드리고 갔다. 근데 바로 빈차로 나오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우버 가맹이신 분들은 빈차로 나오지 마세요. 그냥 아홉산 숲 손님 내려다 주고 바로 옆에 차 살짝 주차할 데가 있어요. 거기서 핸드폰 뒤지게 쳐다보면서 기다리세요. 거의 20, 30분 안에는 우버가 무조건 뜹니다. 거의 거기서 뜨는 콜들은 다시 기장입니다. 일단은 기본 25,000원 되죠.
자, 이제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스카이라인 루지에서도 거의 뭐 콜에 따라 틀리겠지만 뭐 연하리 해녀촌도 있고 뭐 송정역도 있고 뭐 해운대도 있고 가까운 데도 있지만은 저 감천이나 송도 케이블카나 부산역도 많이 뜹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말은 뭐냐, 이제 우리가 제일 손님이 없을 시간이 11시에서 한 3시까지잖아요. 그 시간대에는 최대한 공차 시간을 줄여야 돼요. 제 쇼츠 보시면 알겠지만은 거의 하루에 기본적으로 20, 뭐 평일날 25는 다 찍고 들어가잖아요. 그게 최대한 제가 짧은 시간에 많이 하는 이유는 최대한 저는 빈콜이라도 공차 시간을 많이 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구 사하구 이쪽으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송도 케이블카 쪽에도 뭐 차가 만 20대 우리 태식형님들 출발에 서 있다. 그대로 출발에 같이 서십시오. 거의 20분 안에는 송도도 마찬가지로 우버콜로 빠져나갑니다. 대신 우리가 콜이라는 거는 예전에 불과 한 두 달 전만 해도 우버가 이만큼 많지는 않았어요. 지금은 이제 우버를 하시는 우리 개태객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우버도 손가락, 동작이 느리면은 좋은 콜 못 잡아요. 저 역시도 지금 뭐 어저께 같은 경우도 그 좋은 콜들을 많이 놓쳤어요. 자, 송도. 그 다음에 감천문화마을. 감천문화마을도 손님을 내려주고 왔다. 그러면 바로 나가지 마시고, 뭐 거기 뭐 주차가 뭐 못하게 한다. 살짝 밑으로 저 감천 쪽으로 살짝 내려오면은 저 회전교차로 같은 거 있잖아요. 그쪽으로 살 들어가 가지고 대기하고 있으세요. 그리고 우버를 쳐다보고 계세요. 그러면 여기도 1, 20분 안에는 무조건 콜이 뜬다. 그리고 이제 서면에도 우버콜이 상당히 많이 떠요. 왜 그러냐면 서면에도 숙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서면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대기하냐, 이 대기 장소가 중요합니다. 서면은 <clears throat> 옛날 포토피아 아시죠? 포토피아 옆으로 복개천이, 복개도로 있잖아요. 굴다리로 딱 들어가면은 네오스프 나오죠. 네오스프 딱 그 앞에서 조금 쉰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대기하시고 계시다 보면은 우버가 거기도 한 20분 안에는 콜이 떠요. 대신 콜이 뜨면 빠르게 잡아야겠죠. 이제 왜 서면 네오스프 쪽에서 대기를 하냐?
그쪽에서 대기를 해야지만이 만약에 뭐 롯데호텔에서 콜이 들어온다. 그럼 바로 굴다리로 해서 다시 롯데호텔로 갈 수도 있고, 만약에 <clears throat> 뭐 휴병원이나 저쪽에서 콜이 뜬다. 그러면은 그 굴다리로 우회전해서 빠질 수 있으니까 서면 네오스포에서 딱 대기를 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15군데 포인트. 1번 용궁사, 자, 2번 송정역, 3번 철마 아홉산숲, 4번 동부산 저 스카이라인 루지, 자, 5번 미포 해변연차 정거장 LCT 앞이죠. 6번 청사포, 자, 7번 해리단길, 자, 여덟 번째 송도 케이블카, 아홉 번째 감천문화마을, 자, 10번째 공항, 11번째 부산역이 있는데, 부산역에는 웬만하면은 11시에서 3, 4시까지는, 한 11시에서 한 3시까지는 그냥 출발이 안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주말 같은 경우는 부산역 바로 출발이 하시지 마시고 바로 뒤쪽이라도 차 대놓으면은 좋은 지역 콜들이, 우버 콜들이 상당히 많이 뜹니다. 자, 12번째 영도 흰여울마을, 13번째 태종대, 14번째 영도 중리, 15번째 서면 네오스포. <clears throat> 여기 지금 15군데 포인트를 제가 설명해 드린 데가 거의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이용하는 지역이에요. 관광지들이니까 이쪽을 잘 기억을 해 두시고 그냥 손님 태워줬다고 무작정 빠져나가시지 마십시오. 한 20분만 대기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우버콜은 무조건 뜬다. 제가 하루에 우버를 많이 받을 때는 28개, 30개까지 받아요. 빙콜까지 다 포함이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이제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 그러면은 댓글이랑 좋아요 좀 남겨주십시오. 자, 이거는 저의 영업 노하우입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콜을 많이 찍고 메달을 많이 찍고 이게 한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뭐 모르시는 이제 우버 가맹하시는 우리 개택 형님들이나 법택 형님들 일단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자, 이 영상으로 도움해 가지고 돈 많이 버십시오. 저의 영업 노하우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